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시공할 수 있는 실리콘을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리페어 익스프레스 실리콘입니다. 리페어 익스프레스 실리콘은 기존 실리콘과는 달리 실제 시멘트와 유사한 입체감이 있는 질감을 구현하는 실리콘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면 언제 어떻게 사용할까요? 주로 떨어지고 갈라진 벽돌 매지나 실리콘의 틈새를 리페어 실리콘과 실리콘 건으로 손쉽게 메꿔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제가 직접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실리콘을 건에 장착해서 주입할 때 크게 힘들다는 느낌은 안 들었고요. 실리콘이 나올 때 느낌은 약간 모래와 실리콘이 같이 나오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수직으로 작업할 때는 실리콘의 주입량을 조금씩 천천히 조절해 가면서 작업해야지 잘 되더라고요. 너무 많은 양을 주입 시 덩어리채 바닥으로 떨어지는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균열이 간 콘크리트나 벽돌 매지 부분을 그대로 방치하시면 미관상 보기도 안 좋고 장마나 우천 시 빗물이 그 틈새로 유입되어 집 안으로 들어와 큰 불편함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리페어 익스프레스로 쉽고 간편하게 보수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